같은 내 얼굴이라는 말이 들어갔고요. 여기에는 그런 말이 없었죠. 내 마음은 그냥 호수야 라고 이야기했잖아요. 그래서 뭐뭐 같은, 뭐뭐처럼, 뭐뭐듯이 이런 말들이 직접 드러나서 비유하는 것을 저희는 직접 이 말이 있어 라고 해서 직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직유.
직유?
이것도 무슨 유입니다. 땡유인데 이런 말을 숨겨서 한 비유를 무슨 비유라고 할까요?
숨유.
너무 일차원적이다. 숨겼다는 걸 한자어로 얘기해.
감유? 아, 아닌데 감추다.
아, 한자였나요? <laughs> 감추다가.
꽁, 꽁유. 아, 잠깐만.
꽁꽁 숨겨서.
<laughs> 꽁, 꽁, 꽁쳐두다.
꽁꽁 숨겨서.
재산을 숨기는 거 뭐라 그래요? 한자어로. 어?
어?
은유!
맞아요.
아.
어, 역시.
아.
방통통신.
은유시인.
음유시인이야. 은유가 아니라. 예, 예.
은유는 이런 표현들을 쓰지 않는 것을 은유라고 하는구나 라는 거. 왜냐하면 그런 말이 숨어 있으니까요. 의인도 비유법 중에 하나예요. 의인 할 때 인자는 혹시 무슨 일자예요?
사람인.
맞아요. 사람 인자예요. 의인은 사람이 아닌 건데 사람처럼 빗대어서 표현한 거죠. 노래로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 거위의 꿈.
거위의 아닌데?
<laughs>
뭐더라?
저는 자유롭게 마법에서.
유럽게 아, 그쵸? 거위의 꿈 뭐였지? 아, 이거 이거 난, 난 꿈이 있어.
그래요 난, 난 꿈이 있어요.
그래요, 난 꿈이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아이는 누구냐면 제목 거위의 꿈.
거위.
그러니까 거위가 그 꿈을 꾼다고 표현한 거죠. 의인법.
아, 의인법.
저희 인자가 사람 인자라고 했어요?
아니라고 했어요.
<laughs>
아니라고 하지 않았어요, 아까?
아니, 사람이 빗댄다고.
아, 네.
뭘 필기하고 있는 거야 대체?
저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사람이라 썼습니다 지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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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인에다가.
의인법은 원관념이 사람일까요? 보조관념이 사람일까요?
원관념이요.
왜요?
사람을 사물에 빗대는 거니까.
<laughs>
뭘 쓰고 있는 거냐고 이 사람아.
사람을 표현하는 거니까.
사람이 아닌 대상을 원관념, 사람에다가 비유해서 표현한 거. 그게 바로 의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.